아, 안녕하십니까. 뭔가 슬픈 얘기부터 해야 될 것 같네요. 제 바이퍼 미니 시그니처 흰 색깔 사십이만 원 마우스짜리 마우스가 사망하였습니다. 제가 음료수를 먹고 있다가 몰랭 중에 shotgun을 한번 쳤었는데 그 옆에 있던 음료수가 마우스 그대로 위에 다 쏟아져가지고 이게 큰일 난 게 뭐냐면 이게 한정판 마우스여서 이게 이게 원래는 레이저도 제가 알기로는 새 제품으로 바꿔주는데 아마 새 제품으로 바꾸는 건 빡셀 것 같고 아마 수리를 좀 맡겨야 되지 않나. 지금 바꾼 마우스는 브이쓰리 프로. 자, 이, 이걸로 바꿨으면 좀 커, 마우스가. 근데 제가 해외로 이런 걸 하기 싫은 게 뭔지 아세요? 울, 울산 모네시님? 제가 그 해외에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지금 우팅이 일 년 가까이 안 오고 있습니다. 예, 나도 적응기 때문에 조금 걱정이긴 한데 아마 지금 적응해봐야 될 것 같아. 응? 잠깐만 이거. 오, 야 이쁘다. 어? 야, 이쁘지 않아? 이 색깔 이쁜데? 어, 빨간 색깔 내 스타일이다. 어? 자, 여러분들 요즘 그런 말이 있어요. 유튜브 댓글에 그 왜 배틀패스 어차피 게임 많이 하시는데 방송이 본업이시고 왜 자꾸 배틀패스에 현질을 하시느냐. 아, 방금 이십오 레벨, 방금, 어, 방금 끝났는데 이십오 레벨 됐네. 어, 이 스킨 뭐야 이거? 배틀패스 스킨이야. 어, 이거 한번 껴봐야겠다. <laughs> 야, 스킨 생각보다 이쁜데? 아, 근데 이거 총소리만 있었으면. 근데 사실 배틀패스에서 총소리, 그 약간 레이저 소리나 이런 거 나온 스킨 이때까지 없긴 했어.
B, B by S- wall.
레이스 smoke.
야, 근데 이쁜데? 나 그게 마음에 드는데.
A main drone.
One market.
mid 왔.
Sorry, by B.
마켓.
B, 캐비 캐비.
B, B, it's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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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B side smoke.
씨디!
Nice. Nice. Two side, two side mayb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I think two in smoke or one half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이거 없지 않냐? 아우씨.
Nice!
Oh, what the fuck?
어, 괜찮은데?
Got that. You so good, bro.
Let's go, man.
Nice.
Mid and going. Many.
B bye.
Oh, Loro, one H P.
Headshot.
H, H, H.
Half H P.
I guarantee. Careful, cancel. Run.
스파이크
Uh, I use ulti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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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
어, heaven? Heaven care?
Yeah, yeah, yeah.
지역 확보.
지역 시야 확보.
감시포탑 설치. 전개. 수류탄 배치.
Half.
아, sorry.
It's okay, it's okay.
잡았잖아, 안전해. Mid 드론. B main 바이스.
드론 출격.
아, A short smoke. 스 A short.
Yeah, it's break.
제트 스, 제트 서버 A short.
앞쪽 정찰 중. 끝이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One more mid, one more mid, one shot.
Nothing game, nothing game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, no, no.
스파이크가 수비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 더 있지 뭐.
Nice.
더 이상 적수는 없. 내가
야, 이 밴달 이쁘긴 한데, 아, 나 그래도 뭔가 이 기본 총소리가 아닌 것들이 좋냐? 인정? 스킨들은?
One B main.
잠재웠다.
Nice. Soba was A. Soba was B.
시야 확보 중.
B, B side, B side.
B main Soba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세 번째다.
A. All mid.
I think A. I think A, guys. You know about this run.
설치. 앞쪽을 정찰한다.
Market, market.
충격 화살.
Go back side, go back sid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어, 힘들어 씨.
You so good, bro.
오, let's go. 나도 고수들을 장비 탓 안 하는 줄 알았거든. 근데 장비 탓 중에 가장 두 개가 필수템이야. 컴퓨터랑 모니터. 이 두 개는 어우 무조건 진짜 필수템이야. 이 게임을 할 거면 이 두 개는 무조건 바꿔야 돼. 나머지는 뭐 어떤 마우스. Oh shit?
Bye, bye.
아, 예?
Nice. Nice team, bro. Nice, good job.
아니 근데 님들도 근데 장비 고민 하지마. 그냥 비싼 게 좋은 건 맞아. 더 좋은 기능이니까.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약간 신체를 타는 거지. 약간 그렇게 생각하면 될 듯. 진짜 고민하지 마. 적응하면 되긴 해.
I like B.
나 원래 뭐 나 피씨방 마우스로 했었는데 발로란트 처음 할 때 그 지 십이였나?
앞쪽 정찰 중.
One B main push, maybe.
애쇼 안 했겠다.
Shit.
A short, A short, A short.
I should.
얘네 어, 각, 각을 아예 볼지 모르겠네. 반대쪽에서 뭐 어쩌다.
A shot jet. One B main push, enemy.
Play slow, guys. I'm looking at main push.
I can ulti. Go B ulti.
You mean drone?
I think enemy eco. 놀티?
Okay.
네.
Go, go, go.
I want smoke, one smoke.
Market grenade, market grenade.
C T smoke, C T smoke.
제거했다.
Oh, sorry.
아, Phoenix and me kill going, okay? You guys go hold.
설치 완료.
We need ult.
시야 확보 중.
No mid.
C T turret, C T turret, C T watch turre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Drop, drop, drop.
Nice.
Nice.
어우, 잘 맞네. 색깔이랑 뭐 생긴 게 존나 마음에 든다.
Go take uh, market.
아, 이 총소리만 좋았어, 씨.
지역 시야 확보.
범위술탄 전개. 범위술탄 배치. 재장전 중.
Go market, guys.
얍. 마켓까지 하는데 쟤는 쇼도 가고 있네. 오, nice. 고비.
무력화 완료.
A short close.
Nice. I have no smoke.
I think two A, I think two A.
팔라인 시티.
A shot.
바이세블티.
설치.
Two, two mid, two mid.
아니, 쟤네 엔트리디오 마, 왜 팀이랑 같이 안 하냐?
One market.
자기들끼리 하네. 나쁜 놈들이다, 지금. Recon 왜? Enemy out, call me. I'm recon. 나.
앞쪽을 정찰한다.
One market. One market. One up, one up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atch it, watch it, chill, chill, chill.
왜, 왜, 들어, 들어.
간다.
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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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Nice.
평온을.
N T.
아, 야, 근데 진짜.
아, my bad, sorry.
아야, 엔트리 디어들이 진짜 멸락.
Nice, nice, G G.
왜 자기들끼리 킬조이가 존나 열심히 얘기해주는데. 아, 강등당했어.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. 이벤다 스킨 평가 한마디만 할게요. 진짜 괜찮거든? 진짜 괜찮은데 정말 본인이 생활이 힘들어서 스킨 살 돈이 없는 사람들은 배, 배틀 패스 약간 그 구매하는 돈은 어느 정도 있단 말이야, 대부분 사람들이. 이번 배틀 패스 사서 이거 꼭 쓰시길 바랍니다. 근데 솔직히 이거 쓸래 가야 쓸래 하면 전 가야 씁니다. 가야 낄게요.